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잼입니다. 이제 막 맥이나 또는 맥북을 구매하신 분들 혹은 이미 사용하고 있는데 시스템 속도 저하나 디스크 공간 부족 문제로 스트레스 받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거 한번 꼭 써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클린 마이 맥이라는 앱이 될 텐데요. 간편하고 빠른 디스크 정리, 성능 최적화, 개인정보 보호 기능을 통해 나의 맥을 언박싱했을 때 그 느낌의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보조 앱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출시했던 클린 마이 맥 X에서 새롭게 클린 마이 맥으로 리뉴얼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클린 마이 맥을 살펴보는 시간 가지려 하는데 그 전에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 행사를 진행 중입니다. 11월 29일부터 12월 1일까지 클린 마이 맥을 30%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일단은 먼저 한번 구매를 해보시고 이 영상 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빠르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특징은 복잡한 설정 없이 간단하다는 겁니다. 이전에 출시한 클린 마이맥 X는 디스크 정리, 성능 최적화, 개인정보 보호 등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했지만 사용하기 어렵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식당 갔을 때 메뉴가 10개 이상이면 뭘 먹을지 고민되잖아요? 반대로 딱 3개만 있다면 훨씬 더 쉽고 빠르게 결정할 수 있을 거예요. 비슷하게 클린 마이맥 X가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했지만 너무 많기 때문에 사용자로서 어떤 것들을 사용해야 하는지 직관적으로 확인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하지만 이번에 새로 리뉴얼된 클린 마이맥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깔끔한 인터페이스를 만듦으로써 사용자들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 케어에서 스캔 딱 한 번만 눌러주면 디스크 정리, 개인정보 보호, 성능 최적화를 한 번에 끝내줍니다. 게다가 이전 작보다 훨씬 더 속도가 빨라져서 지금 보는 것처럼 빠른 시간 내에 스캔이 가능해요. 불필요한 경고나 실수로 파일을 잘못 삭제할 걱정도 없고 자동으로 안전한 청소까지 해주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여기에 내 맥북의 시스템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고 일석삼조가 되는 거죠. 개별 메뉴에 들어가서 상세하게도 살펴볼 수 있지만 이렇게 활용하지 않고 그냥 스캔 딱 한 번만 해줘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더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클린마이맥은 맥에 부담을 주지 않고 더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는 앱이에요. 꼼꼼하게 검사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최대한 이 스캔 작업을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PC 성능을 부하시키면서 다른 직업에 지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전 버전이 이런 요소 때문에 무겁다는 의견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지만 새롭게 리뉴얼된 버전은 PC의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 것처럼 사용량 자체가 거의 없을 정도고 스캔 속도까지 빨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C의 부담은 최소화하면서 더 꼼꼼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이렇게 스캔할 때 정밀 정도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만약 좀 세밀하게 검사하고 싶다라고 하면 정밀 검사, 아니면 난 좀 빠르게 검사하고 싶다 하면은 빠른 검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설정 가능하고요. 덕분에 시스템 청소와 속도 향상이 서로 충돌하지 않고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모니터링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내 맥의 상태를 더 직관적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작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그대로 살리면서 단점은 완벽하게 보완하고 사용자의 니즈를 정확하게 반영해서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게 사용한 내내 느껴졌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가격 부담이 아닌 합리적인 투자라는 겁니다. 클린 마이 맥은 유료 앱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또 추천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단순하게 시스템을 청소하는 도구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속도 개선과 공간 확보, 보안 강화까지 종합적인 모든 기능들을 누릴 수 있는 동시에 기존에 가지고 있던 단점을 보완함으로써 더 쾌적한 사용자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비싸게 주고 산 내 맥 또는 맥북을 더 쉽게 관리할 수 있다는 점까지 고려한다면 소비가 아닌 투자로서 합리적인 선택지가 되는 거죠. 앱은 구독형과 일회성 구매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선호에 따라 선택하셔도 좋고 7일 무료 체험 이용이 가능합니다. 내가 이 앱이 필요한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다운받아서 7일 정도 사용하시다가 그 이후에 구독형 또는 영구권으로 구매해서 사용해도 괜찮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결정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리뉴얼된 클린 마이 맥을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클린 마이 맥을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유능한 관리인 같다라는 겁니다. 주택 빌라에는 별도의 관리인이 없어서 거주자가 모든 걸 청소하고 관리하고 신경 쓸 게 너무나도 많잖아요. 하지만 아파트나 단지가 큰 경우에는 전담 관리인이 따로 있기 때문에 관리 청소는 물론이고 조경과 미화까지 다 신경 써주니까 내가 거주하는 곳의 가치를 지켜주는 동시에 더 업그레이드 해주죠. 마찬가지로 클린 마이 맥은 내가 하나하나 일일이 관리하지 않아도 꼼꼼하게 관리해주니까 맥을 쾌적하게 사용 가능하고 그만큼 생산성과 효율성까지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 행사를 진행 중입니다. 11월 29일부터 12월 1일까지 30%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맥 유저라면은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잼이었습니다.